메리츠증권이 안정적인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딜 신규 발굴로 영업이익 일조 클럽에 성큼 다가섰습니다. 증시 불황, 부동산 시장 둔화에 따른 증권가 실적 한파 속 유의미한 성과입니다. 삼십 일 금융정보제공업체 에프앤가이드에 따르면 메리츠증권의 지난해 연결기준 영업이익 추정치는 일조 이백오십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영업이익은 이천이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메리츠증권의 지난 사 분기 실적이 컨센서스에 부합할 경우 국내 증권사 중 유일하게 영업이익 일조 원 클럽에 입성하게 됩니다. 창사 이래 최초입니다. 증권업계는 기업금융과 부동산 사업에 특화된 사업구조가 메리츠증권의 실적 상승을 이끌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 기준 메리츠증권의 기업금융 부문 비중은 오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특히 부동산 PF 시장이 위축된 상황 속에서도 선순위채 위주의 우량딜을 신규 발굴했습니다. 메리츠증권에 따르면 증권 화재캐피탈에서 부동산 피에프의 구십오 퍼센트가 선순위 대출로 구성돼 있습니다. 한편 다른 대형 증권사들은 지난해 삼 분기에 이어 사 분기에도 전년 대비 반토막난 영업이익이 전망됩니다. 증시 거래대금 급감에 따른 브로커리지 수익 감소, 부동산 시장 둔화에 따른 신규 PF 딜 급감 때문입니다.